여호수아 육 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오랜 동안 염원해왔던 가나안 정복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크게 세 가지 단계로 수행되었습니다. 첫째 단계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함께 전국 주요 거점을 점령하는 것이며, 둘째 단계는 각 지파별로 영토를 분할하는 것이며, 셋째로는 각 지파별로 자기 영토를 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장에서 전국 주요 거점을 점령하는 첫 단계로서 그 공격 대상은 여리고성이었고, 당시 여리고성은 가나안 중부 지역에서 가장 큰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성과 북서쪽 아이 성까지 함락시키게 되면 당시 도시국가 전체로 운영되었던 가나안 족속을 양분시키게 되어 전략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여리고성 공격에 대한 하나님의 지시사항이 일 절에서 오 절에 나옵니다. 여리고의 뜻은 그의 달의 뜻이고 아마도 달신을 숭배했던 것에서 비롯된 듯합니다. 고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성들 중 하나로서 약 비씨 칠천 년 전에 세워졌다고 하고요. 종려의 성읍 또 향기의 도시라고도 불렸다고 합니다. 여리고는 중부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자리 잡고 있었으므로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는 반드시 점령해야만 하는 중요한 전략 요지였다고 하고요. 고고학 발굴에 의하면 여리고성은 길이가 삼백육십오 미터, 너비가 백팔십이 미터, 높이가 약 십구 미터 정도 되었는데 특히 성벽은 안과 바깥에 두 겹으로 되어 있었고 바깥벽은 두께가 약 이 점 팔 미터, 높이가 구 점 이 미터였다고 하고요. 안쪽 벽과의 공간은 사 점 육 미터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두 성벽 위에 나무를 걸치고 집을 지었는데 라합은 그런 집에 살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리고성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홍해와 요단강을 육지처럼 건너고 요단 동편에서 강력한 아모리 두 왕을 죽이고 그들을 전멸시켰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의 침입을 두려워하여 성문을 굳게 걸고 잠그고 사람들의 출입을 엄격하게 통제하였다고 하는데요. 굳게 닫혀 있다는 현재 분사형으로 상당 기간 이런 상태를 계속되었음을 나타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세 가지 지시사항을 지시하셨습니다. 내가 여리고와 네 손을 넘겨주었다. 라고 내 손에 넘겨주었다는 예언적 완료형으로서 반드시 일어날 미래의 것을 이미 일어난 것처럼 확신하여 가지고 말할 때 사용하는 시제입니다. 지금 여호와께서 친히 싸우시는 것으로 그들은 지시하는 대로 따라야 했고 여리고성 함락은 이미 여호와의 계획 속에 들어 있었습니다. 이 표현은 가나안 정복과 연관하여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것은 성 주위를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돌아라라고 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전쟁 방법은 먼저 투석기나 사다리를 앞세우고 군사들을 적절한 위치에 포진시키고 무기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성을 여섯 동안 돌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은 물론이거니와 여리고 성 사람들에게도 무모하고 어리석은 것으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미련하고 약한 것이 사람의 지혜롭고 강한 것보다 더 지혜롭고 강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사장이 뿔나팔 일곱 개를 갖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려고 한 것은 이 싸움이 하나님께서 친히 군대 사령관이 되셔서 치르는 거룩한 싸움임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뿔나팔 소리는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 죽음의 성에 오신다는 것을 알리는 소리였습니다. 이것은 시편 이십사 장 칠 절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칠 일에는 뿔나팔로 길게 불고 큰 함성 소리를 질러라라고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일곱 숫자는 종종 완전이나 완성을 나타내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사람이 보기에는 무모하고 어리석은 것 같지만 이 전투에서는 완전한 작전이었습니다. 사실상 아무런 대책도 없이 성을 돌아다니는 다가는 성에서 돌이나 화살이 날아올 수도 있고요. 또 적군이 성 밖으로 갑자기 쏟아나와서 백성을 무자비하게 살해할 수도 있습니다. 지루하게 칠 일 동안 성을 돌지 않고 첫째 날 한 바퀴 돌고 소리질러 성을 무너뜨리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내 생각이나 논리에 맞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기적을 이루는 믿음입니다. 아멘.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여리고성 함락인데요. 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여호수아는 제사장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아 하나님의 명령을 대언하였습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따랐는데 앞에 삼 절에서 오 절 사이에서 빠진 행진 순서에 대한 보충적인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맨 앞에서 무장한 군사, 그 다음에 뿔나팔을 부는 일곱 제사장, 그 뒤에 여호와의 언약궤, 그리고 맨 뒤에 이스라엘 주력 부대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명령하신 대로 어떤 불행이나 의의를 제기하지 않고 하루에 한 차례씩 성 주변을 돌았습니다. 그리고 제칠 일에 성 주변에 일곱 번 돌며 성을 정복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을 지시하였습니다. 그것은 첫째로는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전멸시켜 그것을 온전히 여호와께 제물로 바친다고 기록되어져 있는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을 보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전멸시켜 그것을 온전히 여호와께 제물로 바쳐야 한다는데요. 여기서 바치다는 저주하다, 멸절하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쳐져서 다시 되돌려 받거나 팔 수 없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기록은 레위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는 바쳐진 대상물이나 사람이 완전히 파멸된 것을 나타내기도 하죠. 민수기 십삼 장 십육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은 우상 숭배하는 가나안 족속들 중처럼으로 여리고성을 완전히 멸망시킴으로써 그 성읍을 온전히 하나님께 첫 열매를 바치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 라합과 그녀의 가족은 다 살려주어야 한다라고 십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왜냐하면 라합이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졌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희생제물에 손을 대지 말아야 한다라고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손을 대면 자신과 이스라엘 진영까지 파멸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은과 금, 놋이나 철로 된 기구들은 여호와의 창고에 바쳐야 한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들은 불로 정결케 되어 남아있는 것들인데 아마도 후에 솔로몬 성전을 건축할 때 쓰였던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여리고 성문이 무너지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읍 안으로 들어가 살아있는 모든 것을 다 전멸시켰습니다. 이십일 절에 나오죠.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읍 안에 들어가 살아있는 모든 것을 전멸시키고, 고고학 발굴에 의하면 실제로 비씨 천오백 년에서 천사백 년 사이에 지진과 같은 큰 진동에 의해 성이 무너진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성벽의 위치를 보면 안에서 밖으로 무너져 내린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초자연적인 힘에 의한 것이었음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성벽의 폐허에 숫덩이가 된 곡식, 붉은 벽돌 등이 있는 것을 보면 성벽 위의 집이 화재로 무너져 내린 것으로 추측할 수 있다고 민수기의 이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참 놀라운 것입니다. 라합과 그 가족의 구원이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앞서 라합은 여리고성을 정탐하기 위해 파송된 두 정탐꾼을 보호해준 대가에 여리고성이 멸망당할 때 그녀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진 것이었으므로 여호수아는 그 약속을 정확히 이행한 것입니다. 그들은 구출하는 일은 라합이 보호해준 두 정탐꾼이 맡아서 했는데, 그들은 라합과 그 가족들이 이미 알았으며 또 그들과 구원을 약속한 자였으므로 가족들은 무사히 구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그들은 이방인이었으므로 진영 밖으로 인도되었으며 정결 예식, 즉 남자는 할례를 통해 이스라엘 한 일원이 되었습니다. 라합은 과거의 생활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고 살몬과 결혼하여 다윗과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구 절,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리고성 재건의 금지가 되어 있는데요. 여리고성이 완전히 멸망당한 뒤에 여호수아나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려 한다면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폐허가 된 여리고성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은혜와 능력을 기억하고 영광을 돌리게 하며 또한 여리고성 주민처럼 우상숭배와 온갖 사악한 행위를 저질렀을 때는 멸망밖에 없다는 것과 죄의 형벌로 폐허가 된 여리고성을 다시 세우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도전 행위임을 일깨워주기 위한 것이었을 수 있습니다. 신명기 십삼 장 십육 절에 나옵니다. 오백 년이 지난 후 아합 왕 때 베델 사람이 히엘이 여리고성을 재건하려다가 두 아들 아비람과 스곱을 잃고 말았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사 절에 나오죠. 여호수아가 예언한 그대로 정확히 이루어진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옛 여리고성은 폐허된 상태로 남아있고 관광객들이 찾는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 고고학자들은 비씨 천사백 년경으로 추산되는 도자기와 불에 탄 가구들이 쌓인 두꺼운 층을 발굴함으로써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 의한 성읍의 파괴가 역사적 사실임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당시 철통 같은 방어를 자랑하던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로 무너짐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은 물론 여호수아의 이름도 널리 퍼짐과 동시에 가나안 족속들은 엄청난 불안과 공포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